늘열린 뉴스!
이천이십일 년 늘열린 어린이집에서 소방대피 올림픽이 열린다고 합니다.
자, 올림픽을 알리는 성화봉송과 외침이 시작됩니다. 우리 늘열린 선수들 불이와 소리를 듣자마자 빠르게 움직이는 모습 뭘 찾는 거죠? 어, 늘열린 선수들 지금 손수건을 찾은 건가요? 역시 늘열린 선수들 대단하네요. 손수건에 물까지 묻히고 이야, 대피를 위한 완벽한 준비입니다. 손수건을 찾고 물을 묻힌 선수들 동메달입니다. 어, 그런데 이게 뭔가요? 이렇게 빠르게 한 줄로 친구를 밀지 않고 줄을 서네요. 역시 늘열린 선수들 뭔가 달라도 다르군요. 멋지게 한 줄 서기한 늘열린 친구들 은메달입니다.
연기를 막으려 물 묻힌 손수건을 입에 대고 고개를 숙여 선생님과 안전하게 이동하는 늘열린 선수들. 신발도 무사히 패스! 군더더기 없이 완벽한 대피인데요. 과연 금메달! 완벽한 안전대피로 금메달입니다.
깜짝 퀴즈 타임! 불이 났을 때 가장 먼저 달려가는 사람은 바로 소방관분들이죠. 다음 퀴즈! 소화기는 어떻게 사용할까요? 바람을 등지고 안전핀을 뽑아 사용합니다. 올바른 대피.
얘들아, 코와 입을 막고 일단 숨고 손수건으로 코와 입을 가려. 첫 번째, 코에 들고 나가. 두 번째, 친구 밀지 말고 뛰지 않고 천천히 걸어가자. 네 번째, 신발을 신지 않고 침착하게 가자. 까꿍.
불이 날 땐 침착해 어떻게 할까요? 손수건 필요해 고개를 꼭 숙여 친구를 밀지 않아 신발은 필요 없어 모두 다 함께 안전하게. 친구와 손수건 찾으면 동메달, 친구와 차례로 대피해 은메달, 선생님 손 꼭 잡고 가족과 다시 만나 우리는 모두 다 금메달.